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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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라는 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일본어를 가르치면서 당신이라는 말을 쓰는 학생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되게 당신이란 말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은 당신이라는 일본어를 알고 있죠. 그게 뭐다? あなた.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일본인을 처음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일본인인가요? 당신은 유학생인가요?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한다, 그쵸? 그러면 당신이란 말 あなた, 일본인, 日本人 더 해볼까요? あなたは日本人ですか?あなたは日本人ですか? 라고 하면 아마 일본인의 리액션은 아, はい. 또 여러분이 あなたは留学生ですか?あなたは留学生ですか? 라고 하면 일본인의 표현은 약간 아, はい,留学生です. あなた라는 일본어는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버리면 뭔가 되게 신문하는 느낌이 돼요. 당신은 일본인입니까? 당신은 유학생인가요? 뭐 이런 뉘앙스가 되죠. 그래서 처음 만나는 사람한테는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두 번, 세 번, 네 번, 여러 번 만나도 あなた라는 표현은 일본인은 잘 쓰지 않아요. 선생님, 그럼 왜 あなた라는 표현이 존재를 하는 거죠? 여러분, あなた는 당신이죠. 그러니까 이 당신이라는 말은 우리 언제 쓰죠? 여보 당신 할 때 쓰잖아요. 그럼 여러분 나중에 결혼하셔서 あなた 하시면 당신 이런 표현이에요. 아니면 엄청 격식이 있는 자리에서 쓰는 말이기 때문에 あなた라는 말은 여러분 가슴속에 고이 묻어두시고 이제는 다르게 표현하는 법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 저는 저 사람한테 질문을 하고 싶어요. 근데 누구누구는 혹은 뭐 당신은 이라는 주어 자리에 뭔가를 놓고 싶어요. 뭘 넣어야 되죠? 그때는 여러분 일본 사람들은 이름을 불러요. 선생님, 그러면 이름을 물어봐야 되나요? 이름을 물어보셔야 되죠. 이름이 뭐죠? 名前, 名前. 다른 사람 이름은 respect 해주기 위해서 お名前. 다시요, 뭐라고요? お名前. 아시잖아요, 여러분. 실례합니다만 뭐예요? すみませんが,すみませんが 갑니다. 저 실례합니다만 성함이 일본어로 すいませんがお名前は,すいませんがお名前は. 자, 여기까지 오셨죠? 우리는 더 이상 당신이란 말을 쓰지 않는 거예요. 자, 갑시다. 그러면 일본인은 이름을 얘기해 줍니다. 그럼 저랑 가장 친한 친구 이름 소환할게요. 그 친구 이름은 오노데라 나카코, 오노데라 나카코예요. 오노데라가 성, 나카코가 이름. 자, 여기서 또 포인트 하나 나옵니다. 일본인은요, 첫 만남에선 절대 이름을 건드리지 않아요. 절대 절대 앞에 있는 성만 건드리셔야 돼요. 자, 그 사람 성이 뭐였죠? 오노데라.
그러면 さん 씨를 붙여서 さん 해봐요. 이름이 뭐라고요? 오노데라상. 다시요, 뭐라고요? 오노데라상. 자, 준비되셨죠? 갑시다. 오노데라 씨는 유학생입니까? 일본어로 뭐다? 오노데라상は留学生ですか? 오노데라상は留学生ですか? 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죠. 선생님, 그러면 그 이름 나카코라는 이름은 도대체 우리가 언제 부를 수 있습니까? 되는데요. 한국에 있는 일본인들은 이름을 부르셔도 괜찮아요. 뭐 한국 스타일이니까 어렵지 않은데 일본에 가셨을 때는 그 사람이 허락하거나 자기 애칭을 불러도 된다고 했을 때 부르셔야 돼요. 특히 나카코라고 이름을 다 부를 수 있는 사람 세 종류. 첫 번째, 가족. 두 번째, 아주 친한 친구. 세 번째는 연인이에요. 이 세 종류가 아니면 절대 부를 수가 없으니까 일단 오노데라상으로 이야기를 다 풀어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는 뭐다? 당신. 그거 이제 쓰지 마시고요. 첫 만남에는 이름을 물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질문을 하시는 겁니다. 그거 실수하지 마세요.